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멀리 곡성에 왔는데요. 저희가 곡성까지 온 이유는 옛날 할머니 집을 손녀딸이 예쁘게 리모델링을 했다고 해서 그 공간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저희가 먼저 가보니까 외관 모습은 그냥 평범한데 실내는 정말 카페처럼 너무 예쁘게 리모델링이 됐더라고요. 이 시골집 리모델링을 단돈 삼천만 원에 했다고 하는데 시골집 리모델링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 곡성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 마을은 곡성 시내랑 너무 가까운 데 있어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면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십 분이면은 마트도 갈 수 있고 터미널도 갈 수 있고 또 교통도 좋고 생활권도 좋은 그런 공간이고, 지금 좌우측으로는 논이 쭉 펼쳐져 있는데 이제 막 모내기를 준비하시는 것 같습니다. 딱 지금 모내기 철인데 또 곧 이제 모가 심어지면 또 너무 예쁜 모습이 보여지겠죠. 그리고 지금 이 마을에 와보니까 너무 조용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 보시면 또 공원도 하나 있더라고요. 저 위에 정자 보이시나요? 네, 저쪽이 공원으로 내비에 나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공원도 있는 마을입니다.
고흥군이 조금 시골이긴 하네요.
고 아니 곡성입니다.
아, 그거 <laughs>
<laughs> 아, 그 저희 현우가 지명이 조금 약해요. 네. <laughs> 네.
장성, 장흥 약간 헷갈리고. 네.
그 앞에 그냥 하나만 똑같으면은 그냥 갖다 붙입니다. 네, 오늘은 곡성입니다.
네, 네네네.
네, 곡성이 또 유명한 게 있잖아요.
그죠, 섬진강 기찻길 마을.
네. 크, 맞습니다. 그 기차마을이랑 차로 또 한 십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걸로 아까 내비에 나오더라고요. 너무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여행 삼아 한번 또 이 마을 들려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늘 가볼 집 어떤 집인가요?
네, 오늘 가볼 집은 옛날 할머니 집을 손녀딸이 고쳤대요. 리모델링을 했는데 진짜 저렴한 비용으로 리모델링 했고, 제가 실내를 들어가 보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도 시골집을 할 수가 있구나 이런 걸 느꼈으니까 리모델링 하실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시골집 리모델링은 이제 겉에서 보기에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 봐야 좀 알 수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 겉과 속이 다른 시골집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네. 그리고 리모델링 너무 저렴하게 했대요. 어떻게 저렴하게 했는지는 또 제가 인터뷰 영상 좀 준비했으니까 그 영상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은 저기 멀리 보이는 빨간 지붕의 집인데 그냥 멀리서 보기에도 엄청 커 보이지 않아요? 층고도 진짜 높아 보이고 옆으로도 넓어가지고 집 실내가 엄청 넓어 보입니다.
언덕 위에 있네요.
그러니까요. 집이 언덕 위에 있어서 또 아까 저희가 오프닝을 촬영했던 곳이 쭉 내려다 보일 것 같은데 또 한번 올라가서 보면 좋을 것 같고, 풍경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음.
네.
근데 겉은 진짜 그냥 어디서나 보는 그런 흔한 시골집이네.
네, 맞아요. 들어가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네, 그래도 살짝 오르막이 있는데 딱 차 한 대 지나갈 수 있는 정도 폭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집 앞까지 차 주차도 가능합니다. 제가 집 앞까지 왔는데 대문은 따로 없어요. 대문은 따로 없고 그냥 밖에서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laughs>
저희가 옛날에 그 이태리 시골집 있잖아요.
네, 네, 그 집 느낌이고, 어, 그냥 페인트 칠만 된 정도, 네, 그 정도만 보이는 집입니다.
딱 그 집 느낌인데?
그리고 딱 가까이 오니까 더 높다는 게 느껴지네요.
어, 집이 크긴 크다.
집이 엄청 크네요. 앵글 나, 나 잡히나요? 네. <laughs> 네, 요렇게 된 집이고, 마당은, 앞마당은 좀, 좀 좁은 편이에요. 좁은 편이고 옆으로 이렇게 화단이 가꿔져 있는데 조금 구경하고 갈까요?
꽃은 다 심으셨다고 그러던데.
네, 꽃은 다 심었다고 하시는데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쁘네요. 음.
오.
네, 이렇게 바로 논의 풍경이 보이는 곳입니다. 좀 이렇게 언덕에 있다 보니까 좀 내려다보는 맛이 있네요. 뭐 저기 멀리 보이는 산들이 또 웅장하네요, 또. 네.
야, 저기, 저기 아파트들은 진짜 real forest인데요?
<laughs> Mountain view.
네.
네, mountain view를 갖고 있는 아파트들이 보이네요. 네, 곡성이 엄청 시골인 줄 알았는데 저는 막상 와서 시내를 보니까 좀 깜짝 놀랐어요. 은근히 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집 왼쪽을 보시면 지금 큰 통창들이 뚫려 있어요. 통창들이 뚫려 있어서 여기 아까 논의 풍경도 볼 수 있고 앞에 꽃의 풍경도 볼 수 있는 공간처럼 보입니다. 네, 한번 이제 들어볼까요? 네, 이제 이쪽이 집이 입구인데 원래는 현관이 따로 있었다고 해요. 근데 공사하다가 실수로 현관을 막아버리고 이걸로 이제 계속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시골집으로 따지면 현관으로 들어와서 여기 이제 그냥 거실의 베란다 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됐거든요. 한번 가서 봐보시죠. 네, 이렇게 방충망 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 아니, 뭐야. 너무 다른데?
<laughs> 겉과 속이 다른 집입니다. 네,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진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데 진짜 카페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좌측을 좀 보여드리면 바닥까지 좀 보여주실래요? 네, 이렇게 나무로 해놓으셔가지고 뭔가 마룻바닥 느낌도 나고 한옥의 좀 그런 정취도 나는 그런 느낌이고, 저기 끝에 보시면 원래는 이쪽이 현관이었다고 해요. 네, 현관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유리를 내놓으시고 이렇게 편안한 의자와 테이블을 두셔서 바깥 창문을 보면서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거든요. 집이 살짝 위에 있다 보니까 진짜 쭉 내려다 보이네요, 풍경이. 뭔가 시내 view도 보이고 시골 view도 보이고 두 가지 풍경이 다 보이는 곳입니다. 이렇게 유리는 많이 낼수록 좋은 것 같아요. 네.
안 부서졌어요. <laughs> 해도 방금 입모양이 너 또 부쉈지 이러려고 <laughs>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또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요.
<laughs> 네, 이 반대편에는 이렇게 실내화들이 쭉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현관이 되겠죠. 네.
여기가 현관이네요.
네, 이제 여기가 이제 현관이 됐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밖에 마을을 보면 아까 저희가 오르막 열심히 올라왔잖아요. 또 여기 마을도 한눈에 딱 내려다 보이는 공간입니다.
아니, 산세가 너무 좋다, 여기.
네. 이제 여기를 보면은 진짜 정겨운 시골 마을이고, 저기 우측 창문을 보면 어, 도시 바로 외곽에 있는 그런 시골 마을입니다.
음.
두 가지 매력이 다 있네요.
적당한 위치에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방충망만 닫고 가보시죠. 이제 날이 더워져서 그런가 파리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여기부터 이제 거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아치형 스타일로 가벽을 세우셨거든요. 그냥 뻥 뚫린 것보다 이런 식으로 뭔가 아치형 스타일로 해놓으니까 포근한 느낌도 들고, 또 저는 요즘 이런 아치형 스타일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한번 가벽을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야, 근데 여기 뭐 엄청나게 있네요.
네, 거의 반대로 뒤집으면 우물이 될 것 같은 <laughs> 네, 천장인데, 원래 여기도 이렇게 천장이 있었대요. 있었는데 뜯으러 보니까 안에 텅 비어있길래 뜯었더니 석가래가 쭉 보였었는데 이 집의 컨셉과는 맞지 않아서 석가래를 가리고 이렇게 깊은 천장을 만들어뒀는데, 진짜 이걸 보니까 오, 이 정도면 되겠구나. 네, 높이가 딱 느껴집니다. 그리고 조명도 또 엄청 예쁜 걸 달아놓으셨는데 금액이 꽤나 비싸다고 합니다. 네.
아니, 천장이 이렇게 높게 뚫어놓으니까 집이 훨씬 커 보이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대부분 또 높은 천장집 가면은 이렇게 조명도 예쁜 걸 많이 달아놓지만 또 실링팬도 많이 달잖아요. 근데 이렇게 조명을 달아놓으니까 또, 또 느낌도 포근하고 좋네요. 그리고 앞으로 쭉 보시면 이제 또 주방으로 들어가게 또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여기 문은 이렇게 커튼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하실 때 밖을 보기 싫으실 때는 또 닫아놓고 이렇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꽤나 커요. 엄청 길어가지고 이게 이제 이 집의 총폭인 거잖아요. 여기만 봐도 와, 엄청 넓은 집이다 를 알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집 구조가 좀 특이하네요.
그러니까요. 이제 이 가운데 복도 느낌으로 된 거실 주방에서 좌우측으로 방이 펼쳐져 있는데, 저희가 오늘 방을 또 하나씩 쭉 봐보시게요. 그리고 이제 이 싱크대 같은 경우도 어, 이제 비용 때문에 원래 있던 걸 사용하셨다고 그래요. 여기서 조금 이제 추가를 하신 것 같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네, 있는 거를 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니까 리모델링 하실 때 꼭, 아, 난 꼭 새 거 해야 되는데 비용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 기존에 쓰던 것도 꽤 튼튼했나 봐요.
네, 그러니까 또 깔끔해가지고 이대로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도 위에 환풍기도 달려 있어가지고 요리하실 때 전혀 걱정 없어 보입니다.
요즘 이렇게 뭐라 해야죠? 우물등이라 해야 되나?
우물등? 네.
이런 걸 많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좀 감성적인 느낌도 들고 <laughs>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인터넷에서 이거 팔거든요.
네.
그래서 안 보이게만 잘 닫아놔도 이건 효과가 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굳이 또 형광등 아니고 요즘 엘이디 바 얇은 것들 그런 거 말씀하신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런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도 뭐 공간이 하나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은 다용도실. 어, 지금 뒤에 미러볼도 보이네요.
파티를 하셨나 봐요.
<laughs> 네, 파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바깥 공간이 이제 길쭉하게만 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이쪽으로 빼놓으신 것 같아요. 또 밖에 있었으면 조금 집이 답답해 보였을 건데 이렇게 밖으로 빼놓으니까 이쪽 거실 겸 주방이 쭉 길어져 가지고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네.
어, 여기서 마당 보기 되게 너무 좋다.
네, 그러니까 또 이게 너무 길어서 뭐랄까 그 최후의 만찬 그 긴 식탁 있잖아요. 그런 거 같아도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니, 이거 테이블 치우고 족구 한 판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서 뭐 진짜 족구 한번 해도 될 정도로 엄청 큼직합니다. 네, 또 층고가 높다 보니까. 네. 근데 제가 방을 한번 봐볼까요?
네.
어디부터 봐볼까요?
저희 아까 입구에도 방이 하나 있던데요.
네, 입구부터 봐볼까요? 네. 그러면 이쪽 방부터 제가 봐보시죠. 어, 그리고 바닥 문을 보니까 이렇게 우풍 때문에 넣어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이런 식으로 빠지더라고요. 네. 우풍 걱정이신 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돌돌 말아가지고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 방은 이제 게스트분 세 분 정도 주무시는 방인데 친구분들이 많이 와서 주무신다고 해요. 네, 그 싱글 침대 세 개를 나눠놓으니까 저는 이게 세 개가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방이 얼마나 큰가 침대가 세 개가 들어갑니다.
어, 또 들어가네.
네.
그 친구들 중에서 사이 안 좋으신 분들 초대해가지고 두 분 다 누워가지고 진실의 대화도 나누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방에 가다 놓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창문이 있습니다. 이 창문은 따로 교체는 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이 나무 문인데 페인트만 하얀색으로 칠하신 것 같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네요. 네, 여기서 창문을 열면은 또 바깥 마당이랑 마을이 쭉 내려다 보입니다. 네, 이렇게 창문도 열어놓고 하니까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형광등이 따로 없고요. 이렇게 작은 전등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런 느낌을 해놔도 뭔가 곳곳을 비춰주니까 안, 불이 안 비치는 것도 없이 다 밝게 사용할 수 있네요. 네, 저희가 밖으로 한번 또 나가서 다음 방을 봐보시죠.
네, 여기는 문 열자마자 그림이 다 보이네요. 네, 여기서는 이제 그림 일기도 쓰시고 이렇게 빔 프로젝트로 영화도 감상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는 공용 공간이라고 해요. 여기도 이렇게 예쁜 조명이 달려있고 또 밑에 큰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모여가지고 이야기도 나누고 맥주도 마시고 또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여지고, 여기는 이 왼쪽 창문이 대박이네요. 창문을 이렇게 크게 뚫어 놓으니까 밖에 이렇게 예쁜 꽃도 심어 놓은 거 볼 수도 있고, 또 저기 멀리 이제 논도 보이고 또 시내도 보이고, 밤 되면 좀 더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거 창 만드실 때 좀 고생 좀 하셨겠는데요.
보니까 벽이 엄청 두꺼워요. <laughs> 또 이런 벽은 기계로 못 뚫는다면서요. 네, 손으로 뚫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꺼운 벽을 뚫어가지고 통창을 내놓으셨는데 이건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밤 되면 아마 저기 아파트도 불 켜지고 하면은 또 도시의 야경도 여기서 볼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도시 이야기요.
<laughs> 네, 시골에서 도시 야경도 볼 수 있네요. 네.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면 노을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어, 이거 원래 그러니까 벽이었잖아요, 그냥.
네. 그냥 벽을 이런 식으로 재밌게 살릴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옛날 집들이 벽이 엄청 두꺼운 것 같아요. 네. 곳곳에 예쁜 그림들이랑 책들이 쭉 있고요. 여기서 진짜 작업실로 저희 편집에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그쵸? 저희 작업실도 한번 이렇게 한번 꾸며보시죠.
네.
<laughs> 네.
참고해 가겠습니다.
여기서 많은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악기도 보이고요. 악기 연주도 해도 주변에 집들이 좀 멀리 있다 보니까 민원도 안 들어올 것 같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방이 총 네 개죠? 네, 네 개인데 제가 다음 공간 가볼게요.
방이 엄청 많구나.
네, <laughs> 집이 엄청 크다니까요. 거의 사십 평대 아파트 느낌 아닌가요?
어우.
<laughs> 네, 이쪽은 이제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긴 좀 더 많이 싸우신 분들이 오셔요. 더 안락하네요.
<laughs> 덜 친하신 분들 여기 놓고, 네, 이렇게 침대가 두 개 딱 되어 있고, 지금 창문 뒤쪽으로는 아까 제가 봤던 다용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뷰는 없고 이렇게 딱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방보다 크기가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이렇게 화이트와 우드로 딱 되어 있으니까 요즘 좀 이렇게 트렌드 이런 인테리어 감성적인 느낌도 들고 좋습니다. 또 이런 예쁜 거울도 달아놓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직도 있는데 여름이잖아요. 네, <laughs> 그래도 뭔가 어색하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일부러 아직도 안 놔두신 것 같아요. 문 옆에 보니까 크리스마스 그 관련 영화 그 포스터가 붙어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요. 한번.
그래서 이 방이 컨셉이지 않을까.
네. 오, 역시 추리력이 아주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화 해석하는 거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자, 봐볼까요?
아, 네, 한번 돌아보시죠. 문에 있었다고요?
그쵸?
오, 이거 그거잖아요. 팔월의 크리스마스.
그죠, 그죠, 그죠.
네, 이렇게 다 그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방실을 꾸며놓으셨네요. 인테리어 컨셉이 크리스마스였네요, 그러면.
오늘 한 건 했다.
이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반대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도 뭔가 또 그림이 하나 있는데, 네. 아시나요, 이거는?
어, 어바웃 타임 모르세요?
아, 어바웃, 어바웃 타임. 어떤 영화인가요?
그 남자 주인공이 그 시간 여행해가지고 그 여주인공이랑 결국에는 연애를 하게 하는 그런 사랑 영화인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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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는 어떤 컨셉일 것 같으세요?
이게 뭐 남녀 간의 그런 뭐, 어? 커플 여행 왔을 때 그런 방 아니겠습니까?
완벽하십니다. <laughs> 네. 현우 말대로 들어오니까 느낌이 달라요. 뭔가 <laughs> 여기 있으면 사랑이 싹 될 것 같은 방입니다. 네, 침대 큼지막하게 하나 있고, 또 옆에 이렇게 요즘 이거 많이 팔더라고요. 아파트에도 많이 놓던데 아파트 복도에도 많이 놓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놔두면은 뭐 방향제도 올려놓을 수 있고 화분도 올려놓을 수 있고 이렇게 예쁜 조각들도 올려놓을 수 있는데 어, 뭔가 진짜 신혼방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공간이네요.
어, 태준 씨 말대 이거 진짜 복- 요즘 아파트에서 인테리어 상품을 많이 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그 제가 말씀드린 아파트 복도가 그 현관에서 거실로 가는 그 복도, 네, 거기에 많이 놓는 병장이더라고요, 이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진짜 채광이 미쳤습니다. 지금 전등을 켜지 않았는데 <laughs> 전등을 안 켰는데 이 정도 채광이 딱 들어오고, 또 여기 창문이 뭔가 더 큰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음. 조금 더 큰 느낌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밖에 꽃도 보고 논도 보고 또 도시 풍경도 보고 <laughs> 네, 여러 가지 풍경을 볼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돼가지고 여기는 포토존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뚫기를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뚫어놓으니까 진짜 막혀있다 생각해보니까 좀 답답하거든요. 근데 뚫려 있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이 바깥 풍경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네요.
그리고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진짜 어떤 사람도 싹 트겠네요.
네, 맞습니다.
태준 씨도 저랑 한번 누워볼까요?
저희는, 저희는 참죠.
음, 쟤는 싹 타면 안 됩니까?
저희는 안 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저희가 안 보여드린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좀 대박이더라고요. 한번 가서 봐보시죠. 아까 전에 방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인데 지금 안 보여드린 공간이 뭐가 있죠?
화장실.
네, 화장실입니다.
음.
화장실도 너무 깔끔해요. 이렇게 화이트 타일과 또 위에는 화이트 페인트 발라놓으시고 가벽 느낌도 나고요. 네, 또 이렇게 안쪽으로 쭉 파가지고 원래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방향제 올려놓고 하니까 이런 공간도 생겨서 뭔가 액자 같은 느낌도 들고.
요즘 저렇게 화장실에 벽 파가지고 저기 뭐 놓는 게 유행인가 봐요.
아, 그래요. 보니까 안쪽은 나무네요, 나무. 그러니까 그냥 있는 공간을 좀 파가지고 만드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아파트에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변기도 있고 세면대도 있는데 샤워실이 없습니다.
음.
샤워실은 또 이렇게 벽 하나로 막아져 있는데 대부분 샤워 커튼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샤워 커튼은 이제 흩날리기도 하고 또 물도 계속 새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식으로 벽을 세워가지고 칸 나누니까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공간감도 있고.
네, 그러니까 진짜 이 공간, 이거는 한번 아파트에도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것도. 네.
근데 이게 좀 될 수 있는 이유가 <laughs> 화장실이 무슨 방만하네요.
네. <laughs> 네, 여기 진짜 만약에 이게 없다고 하면은 욕조가 하나 들어가 있었을 정도로 엄청 큽니다.
엄청 커.
네, 이렇게 저희가 시골집을 살펴봤는데요. 이 시골집은 할머니가 살던 공간을 손녀가 직접 리모델링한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 시골집에 처음 왔을 때는 밖에만 보고는 그냥 평범한 시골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집 좌측을 보니까 큰 통창이 있어서 실내가 좀 궁금한 그런 시골집이었고, 제가 실내에 들어가 보니까 주방까지 길게 나 있는 공간을 보고 이 집이 얼마나 큰지를 제가 알 수 있었고, 원래는 이 시골집 좌측에 현관이 있었는데 사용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중앙으로 만들고 원래 현관이 있던 공간을 벽으로 막고 통창을 만들어놨는데, 제가 직접 앉아보니까 밖에 풍경을 보는 맛이 너무 좋았고 책 읽기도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골집이 크다 보니까 방이 총 네 개가 있었는데요. 집 좌측으로 있는 방 두 개 같은 경우에는 통창이 있었는데 이 통창을 만드는 작업이 가장 힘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막상 통창을 내고 나니까 채광도 너무 잘 들고 방에 답답함도 없고 또 바깥 풍경도 보기 정말 좋았다고 하는데, 시골집 리모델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 집이 조금 답답하다고 하시면 요즘은 단열이 잘 된 통창도 많이 나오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시골집처럼 한번 리모델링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으로 이 시골집 주인분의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는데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